안녕하세요, 지난입니다. 얼마 전에 안양시를 요청받았는데 마침 제가 살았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반가워서 여길 둘러보겠습니다. 안양은 경기도 남부에 있는 작은 도시예요. 작아도 인구는 많아서 구로 나뉘는데 만안구와 동안구가 있습니다. 지역에선 상권으로 나눠 부르는데요. 일 번가와 평촌이 대표 지역이죠. 안양은 마스코트가 기계아기로 유명하고 이게 포도인 건 포도 농장이 많아서였고 지금도 포도원을 검색하면 이렇게 지명으로 쓰는 곳이 있습니다. 안양은 주변 도시와 연담화가 돼 있어서 구분하기 어려운데요. 여기 안양공장이라고 표시된 게 많은데 사실 이 지역은 죄다 군포시입니다. 군포는 안양과 연관성도 높은 게 이름의 유래가 호계동이란 설이 있어요. 여기가 호계동인데 뭐가 가려져 있죠? 이곳은 안양교도소입니다. 육십 년대에 지어진 오래된 곳이고 유명한 수감자는 전두환이 있습니다. 선거철마다 이전한다는 공약이 나오지만 여전히 옮기지 못하고 있죠. 저는 이 지역에서 양아치 형들을 만나서 What's in my bag이라고 가방도 털리고 돈을 뜯긴 그런 추억이 있네요. 제가 이 동네에 살았지만 아파트가 많은 모습은 낯설어요. 과거 지도를 보는 기능을 이용해서 보면 이렇게 원래는 연립주택이 많은 동네였고요. 이 옆은 서울의 구로나 영등포 같은 기계공구 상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은 과거 모습을 보면 큰 공장이었죠. 안양에 본사가 있는 엘에스 공장이었습니다. 이 큰 공장을 허물고 여러 건물을 올렸는데 대부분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지도 기능으로 지적 편집도를 볼게요. 그럼 준공업지역이라고 표시되니까 아파트는 용적률이 얼마 안 되는 곳이죠. 이곳에 짓기 좋은 건 지산입니다. 그래서 최근 안양은 대형 공장이 빠지고 이런 지산이 늘고 있는데요. 자연스레 아이티 관련 직장인도 늘고 있습니다. 다시 공업단지 쪽을 보자면 아직 대형 공장인 효성이 남아있는데요. 부지가 워낙 커서 지방으로 이전하고 여길 개발한다는 말이 가끔 나옵니다. 공장 단지는 평촌 쪽에도 있는데요. 여기도 원래 다른 공장이라 돌려보면 과거 대한전선 공장이 보입니다. 근데 공장 하나가 무진장 컸었네요. 공장을 허물고 지은 건물 중에선 엘지 유플러스 데이터 센터가 눈에 띄어요. 이걸 지을 때 아시아 최대 규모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가려진 이곳은 쓰레기 처리장입니다. 쓰레기를 태워서 전기를 생산하기 때문에 발전소라서 지도에 가려졌죠. 밑에 오뚜기 공장도 있어요. 서울에 사무실이 있으면서도 본사 주소는 안양에 둔 기업입니다. 이 지역 일대는 인덕원인데요. 공업단지 옆이라 예전엔 동네가 슬럼했는데 요즘은 갬성 있는 가게도 생기면서 많이 변했더라고요. 특히 지티엑스 씨 호선이 깔리기로 해서 주변이 어... 시끄럽죠. 안 그래도 주변이 개발 중인 걸로 나오는데 이 위는 또 과천시입니다. 안양에도 산을 밀고 아파트를 짓는 게 보이죠? 예전엔 그린벨트로 묶여서 개발이 안 됐는데 최근에 풀린 곳이 생겼나 보네요. 이쯤에 유명한 음식점이 있거든요. 이 가게가 보리밥을 파는데 맛은 몰라도 손님은 정말 많아요. 안양에 살면서 맛집은 기억나는 게 없는데 보신탕이 유명했다는 게 생각나네요. 여기 안양천 인근에 있는 가게 하나가 보신탕 장사가 잘 돼서 골목이 죄다 보신탕 장사를 했었어요. 근데 개식용 금지법이 통과됐잖아요. 그래서 이 골목 가게들이 삼계탕과 흑염소로 업종을 바꾼 것 같습니다. 안양천에 온 김에 광명시와 시 경계를 볼까요? 안양천이 있어서 이쪽이 광명일 것 같지만 사실 여긴 안양이고 여기부터 광명이죠. 시의 경계 기능을 켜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경계선이 구불구불한데 과거에 천이 구불구불했던 걸 알 수 있죠. 나중에 안양천을 직선화한 겁니다. 행정 경계는 안 바꿨나 보네요. 이곳은 학교가 요상한 곳에 있죠. 관악산을 깎은 곳에 경인교대 캠퍼스와 특수학교가 있습니다. 정말 통학하기 힘든 곳인데요. 원래 채석장, 그러니까 돌을 캐던 곳이죠. 아니 그러면 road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보이시나요? 계단식으로 돌을 깎은 흔적이 있네요. 네, 수리산 쪽도 보겠습니다. 이건 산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예비군 훈련장이고요. 이쪽 만안구에 있는 학교는 산 위에 있어서 등교할 때마다 등산을 해야 합니다. 이제 안양 일 번가 얘기를 해야겠네요. 엠씨 스나이퍼가 노래 제목으로도 쓴 지역이고 맛집과 옷가게가 많은 그런 오래된 상권입니다. 영화관도 있고 시장도 있고 아울렛도 있어요. 학원도 많아서 학생들이 많이 찾습니다. 시흥군 서이면 시절에 관청도 있어서 과거에 안양이 시흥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요즘 일 번가는 죽었다는 말이 나오는데 여전히 살아있는 건 평촌일 겁니다. 범계역은 롯데백화점이 생기고 더 활발해졌고 원래 엔씨백화점이 있었다가 오피스텔이 됐지만 뉴코아 아울렛은 남아있습니다. 여긴 이렇게 네모 안에 상가가 밀집해 있고 또 중앙공원을 건너가면 이렇게 네모 안에 상가가 밀집해 있는데 평촌역 쪽은 범계역보단 한산한 편이고요. 여기 특징이라면 낮에는 아이들이 많은데 저녁이 되면 술 냄새와 담배 냄새가 진동하는 어른들의 거리로 변한다는 겁니다. 그럼 애들은 뭐하고 노느냐? 저는 스케이트 탔던 기억이 많은데요. 중앙공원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위로 올라가면 빙상장이 있죠. 여기서도 스케이트를 타는 거죠. 사실 애들은 학원 가느라 놀 시간이 없어요. 평촌 학원가도 유명하니까 볼게요. 여기 라인인데 양쪽을 마주보고 대형 학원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도를 넓게 보겠습니다. 안양은 면적이 작으니 군포와 의왕까지 합쳐서 통합하자는 떡밥이 나왔거든요. 인구는 안양 오십육만 명, 군포 이십오만 명, 의왕 십오만 명이라서 다 합치면 구십육만 명인데요. 특례시에 사만 명 모자라는 정도네요. 연담화가 돼 있어서 통합 효과가 좋은 곳인데 요즘은 통합 얘기가 안 나와서 아쉽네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